요즘 부족한 의료시설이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죠. 그런데 팔십 년이 넘는 오랜 역사를 가진 서울 백병원이 폐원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경영난을 이유로 들고 있는데 병원 교직원과 의사들, 그리고 지역사회까지 나서 폐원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서울 중구에 위치한 서울백병원. 일제강점기 시대였던 천구백사십일 년 백인제박사가 자신의 이름을 따 개원한 것이 시초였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서울 도심의 유일한 종합병원으로 승격했고 이후 상계백병원과 일산백병원 등 네 곳의 형제병원이 설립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학교법인 인제학원은 이곳에 대한 폐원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경영난을 이유로 들고 있는데 개원한 지 팔십삼 년 만입니다. 오랜 시간 서울 도심에서 필수 의료 응급의료기관 역할을 해온 서울백병원의 폐원 소식에 환자들도 안타깝다는 반응입니다.
집사람도 여기서 저기 하고 애들도 많이 이용했거든요. 예. 근데 이런 갑자기 문 닫는다 하는 들으니까 좀 섭섭한 면이 있어요.
병원 측은 계속되는 적자가 폐원의 이유라는 입장입니다. 이천사 년 적자 기록 후 이십 년간 천칠백사십오억 원의 누적 적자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 하지만 보건의료노조는 기자회견을 통해 실제 경영 상황에 대한 투명한 공개 없이 폐원으로 몰아간 건 부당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영의 잣대로 폭력적이고 일방적인 폐원을 결정한다면 그것은 설립자의 설립 목적과 백병원의 팔십 년 넘는 역사를 안중에도 없고 영리만을 추구하며 국민의 안전과 건강을 무시하고 백병원의 교직원들을 기만하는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서울 도심 필수 의료 기능을 담당해온 공공의료 기능은 고려하지 않은 채 폐원을 추진하고 있어 의료 공백도 우려된다는 겁니다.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처럼 이런 보건 안보나 이런 데 문제 이슈가 되면 중구 보건 혼자서 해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같이 상의하고 그런 보건 사업도 같이 하고 환자도 같이 볼 수 있는 대학병원급의 어떤 병원이 있어야지 그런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서울백병원이 있어야 될 것 같고.
지역사회도 서울백병원 폐원에 우려의 시선을 보내고 있습니다. 중구청은 최근 병원 측에 진료 기능을 계속 유지해달라는 내용의 공문을 발송했고, 박성준 국회의원도 서울백병원이 응급의료기관으로서의 역할을 계속해달라는 의견을 학교법인 측에 전달했습니다. 중구의회 역시 최근 국립의료원 축소 이전에 이어 백병원의 폐원 추진은 중구민들의 보건의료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중구 관내에 국립의료원하고 백병원 두 개가 대형병원 있는데 하나가 폐원이 돼버리면은 지금 한 달에 뭐야 응급실에 가시는 분들 한 천여 분 된다고 하더라고요. 천 번 정도가. 저희들은 뭐 저뿐만 아니고 의회 차원에서 의원님들이 큰 관심을 갖고 있어요.
서울백병원 교직원과 교수협의회는 또한 폐원으로 사백여 명에 달하는 직원들의 생존권도 위협받고 있다면서 폐원안 상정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